남전도의 헌신 예배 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이 시간 우리 서로 인사하고 시작하겠는데요. 우리 인사하실 때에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라고 한번 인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인사하실 때는 환하게 웃으시면서 믿음 생활 승리를 다 각오하는 마음으로 승리합시다 라고 한번 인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승리합시다, 승리합시다, 승리합시다. 온라인으로 함께하는 성도 여러분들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드립니다. 또한 이곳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이 거룩한 예배 시간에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가 이 예배 가운데 충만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조금 낯선 본문의 말씀입니다. 21세기 저희가 설교 시간에 한정된 시간 속에서 보는 이 본문들의 말씀은 시간 제약이 있기 때문에 몇 장 몇 절부터 몇 절까지 성경의 수많은 본문 중에서 딱 이렇게 몇 절을 선택해서 볼 수밖에 없는 환경에 놓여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요, 이 본문을 선택하다 보니까요, 앞뒤 전후 맥락과요, 전체적인 흐름을요 놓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의 내용이요, 너무나도 풍성하고 너무나도 풍성한 내용이 있는데요, 이 일부분만 보기 때문에 은혜도요 일부분만 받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도요, 딱 떼놓고만 봤을 때는요, 어쩌면요 반쪽짜리, 어쩌면 반의 반쪽짜리의 일부분만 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왜냐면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그저 오늘 본문에 있는 이 부분만 놓고 보는 것이 아니라요, 신명기 27장과 28장과도 연관이 되어 있는 말씀이고, 또한요 여호수아 8장의 1절부터 전체적인 흐름 가운데 같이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짧은 시간이지만요, 신명기의 말씀과 여호수아의 말씀을 같이 보면서요, 더욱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은혜가 녹아져 있는 더욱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의 시간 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에발산의 축복과 저주, 에발산의 축복과 저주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살펴볼 것은요, 에발산에 쌓은 제단이라는 제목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에발산이라는 지역에요, 제단을 쌓고요, 그곳에서 예배를 드리고 그곳에서 율법을 낭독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30절의 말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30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때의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에발산에 한 제단을 쌓았으니라고 오늘 본문의 말씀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요, 에발산이라는 지명에 그 지역에 그 산에 제단을 쌓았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에발산은요, 어디에 있는 산이냐면요, 지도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이스라엘 지도인데요, 빨간색 동그라미로 되어 있는 곳이 바로 에발산이라는 지역입니다. 또한요, 그 옆에 보면요, 네, 성도님들도 많이 익숙히 들어봤던 그리심산이라는 산도요, 바로 에발산 바로 옆에 있습니다. 저 에발산에서요, 네, 하나님의 말씀이요 선포되어지고 있는데요, 저 에발산과 그리심산은요, 바로 요단강을 건너자마자 있는 산이 바로 저곳입니다. 또한요, 이스라엘 지역 안에 있는 곳이 바로 저 산인데요. 네, 바로 정확히는요, 저렇게 사진의 모습이 있습니다. 왼쪽에 있는 산이요, 그리심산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산이요, 바로 오늘 본문의 에발산입니다. 오늘 본문 30절의 말씀에 보니까요, 저 그림에 있는 것 같이요, 에발산에 제단을 쌓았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요, 저 에발산에서요 제물을 드리고요, 저 에발산에서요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첫 시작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오늘 본문의 시작은요, 굉장히 이상하고 어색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냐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림에 있는 저 에발산에서요, 지금 예배를 드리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장소도 아니었고요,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시기도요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왜냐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지금 가나안 땅 정복 전쟁을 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지금 요단강편을 건너서요, 적진의 한복판에 들어와 있어 한창 전쟁 중인데요. 그 적진의 한가운데 들어와서 제단을 쌓고 자신들의 무장을 해제한 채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요, 이렇게 아이러니하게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현대로 따지면 이렇습니다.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요, 아직도요, 전쟁 중에 있습니다. 전쟁을 할 때에요, 러시아 군인들이요, 우크라이나 땅으로요, 지금 쳐들어가 가지고선요, 한참 전쟁을 하다가요, 우크라이나 땅의 한복판에 가서요, 갑자기 러시아 그 군인들이요, 무장을 해제하고요, 그곳에서 예배를 드리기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러시아 군인들이요, 무장을 해제한 채 적진 한복판에서요, 전쟁 중에요, 이렇게 아이러니한 일을 벌이고 있었다라는 말도 안 되는 일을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단강을 건너서요, 난공불락의 요새였던 여리고 성을 함락하고요, 그리고 교만한 나머지 아이성에서 쓰디쓴 패배를 맛본 후에요, 바로 다음 절에 나오는 본문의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 본문의 말씀, 에발산에서요, 갑자기 무장을 해제한 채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말도 안 되는 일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요, 이 모습을 바라보면서요, 손가락질 했을 것입니다. 어쩌면 이스라엘 백성들 자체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멍청하다, 혹은요, 죽으려고 인생을 지금 포기하고 있다, 혹은요, 지혜롭지 못하다, 많은 사람들이요, 욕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충분히 지금 그렇게 보이기까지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 속마음을 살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곳이 전쟁 중일지라도, 그것이 정말로 전쟁의 한복판일지라도요, 잠시 멈추어 서서요, 의도적으로요, 예배를 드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이 가슴 속에 새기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전쟁 중에, 지금 한복판, 적진의 한복판 중에 무장을 해제하고 예배를 드릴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떠한 환경일지라도 지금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전쟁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았던 것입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인즉 어떠한 환경일지라도 하나님을 바라보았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했기 때문에요, 전쟁 중에도요, 그들은 예배를 드릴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는요, 이러한 모습이요, 우리 남전도의 회원 여러분들 모습이고요, 우리 신현교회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의 모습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 세상 가운데 살면 살수록 치열하고 각박한 이 세상 가운데에서도요, 살아도 살아도 시간이 부족하고 살아도 살아도 할 것이 많은 이 세상 가운데에요, 더 열심히 살아도 시간이 부족한 이 세상 가운데에요, 예배 시간이 되면요, 특별히 주일날이 되면요, 모든 할 일들을 의도적으로 멈추어 서서요, 이 신현교회의 언덕에 올라서서요, 예배를 드리는 우리 거룩한 성도 여러분들의 모습이 너무나도 떠올랐고 생각났기 때문입니다. 예배를 사랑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남전도의 회원 여러분들, 모이기를 힘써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신현교회 성도 여러분들, 성도의 자리를 지켜주셔서, 예배의 자리를 지켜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떠한 순간일지라도 제단을 쌓으며 하나님을 꼭 붙잡아서 복을 받았던 것처럼요, 우리도요, 이 예배의 자리, 이 성도의 자리를 꼭 지켜서요, 하나님께 큰 복 받는 저희 모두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세상 사람들은요, 이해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바쁜 세상 속에서요, 더욱더 바쁘게 일을 하는 것이 어쩌면 더 맞아 보이고요, 어쩌면요, 이 쉽지 않은 이 세상 속에서도 이 휴일날 잠시 멈췄다가 쉬는 것이요, 더욱더 현명한 일일지 모르겠지만요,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고요, 교회에 와서 봉사까지 하는 이 모습들이요, 상식적이지 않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요, 그러나 하나님이 이곳에 함께 계시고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은혜와 세상이 형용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 이곳에 있으므로 더욱더 모이기를 힘쓰며 더욱더 예배하기를 힘쓰며 더욱더 많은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저희 모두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 살펴볼 것은요, 에발산의 축복과 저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에발산에서요 의도적으로 멈춰서요 그곳에서 예배를 드릴 뿐만 아니라 율법을 낭독하고 그리고 그곳에서 축복과 저주의 말씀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본문 33절 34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33절 34절의 말씀입니다. 온 이스라엘과 그 장로들과 관리들과 재판장들과 본토인뿐 아니라 이방인까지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레위 사람 제사장들 앞에서 궤의 좌우에 서되 절반은 그리심 산 위에 앞에 절반은 에발산 앞에 섰으니 이는 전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축복하라고 명령한 대로 함이라. 그 후에 여호수아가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것대로 축복과 저주하는 율법의 모든 말씀을 낭독하였으니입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아까 그림을 잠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발산과 그리심산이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에서요 말씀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네, 넘겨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저렇게요 중간에 언약궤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사장과 그리고 여호수아도 중간에 있습니다. 그리고서는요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요 반을 딱 나누어 가지고서는요 절반은요 그리심산에요, 그리고 절반은요 에발산에요 저렇게 쭉 서게 됩니다. 그림에서와 같이요 각 지파별로 분배받은 대로 저렇게 모든 백성들이 이방인까지요 쭉 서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못해도요 100만 명이 넘는 굉장히 많은 숫자의 많은 사람들이 아마 섰을 것입니다. 모든 백성들이요 저렇게 산에 쭉 나열하면서 서서요, 그리고 낭독할 때마다 사람들은요, 우리 성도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아멘, 아멘 하며 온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마다 아멘, 아멘 하면서요, 백성들이 화답하고 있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눈여겨볼 것은요, 축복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멘, 그렇게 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맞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아멘 하는 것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나왔던 저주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도 백성들은요, 소리를 높여서 아멘, 아멘 하면서 화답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원래 오늘 본문의 말씀 여호수아 8장의 이 말씀은요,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 모세로부터 신명기 27장 28장에서 하나님께서 너희가 이스라엘 백성 땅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가장 먼저 행하라 라고 명령하신 그 명령의 약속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요, 그 정복전쟁을 하다가요, 그 말씀대로요, 그 과거의 그 약속대로 신명기 27장 28장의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쭉 서게 하고 그곳의 중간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떠한 말씀을 낭독하게 되면요, 바로 신명기 27장 28장의 말씀을 낭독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보지는 못하더라도요, 너무 길기 때문에 보진 못하더라도요, 눈으로 잠깐 잠깐 이렇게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27장 11절부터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신명기 27장 11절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28장까지 쭉 말씀인데요. 너무 길기 때문에 눈으로만 잠깐 잠깐 이렇게 간략간략하게 따라와 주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7장 11절부터 말씀인데요. 정확히 15절부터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5절부터의 말씀은요, 하나님께서 에발산에서 선포하라 라고 이야기했던 저주의 말씀들입니다. 그리고요, 그 끝에는요, 역시 계속 16절, 17절, 18절 계속 보다시피요, 아멘 할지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백성들이 아멘으로 화답하는 장면입니다. 15절부터 눈으로 이렇게 살펴보시면요, 이러한 내용들을 간추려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가요, 큰 목소리로 아마 이렇게 외쳤을 것입니다. 우상을 숭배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럼 백성들은요, 아멘 하면서 이 저주의 말씀을 화답했을 것입니다. 또 이야기합니다. 부모를 경휼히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백성들은 아멘 하면서 화답할 것입니다. 맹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를 업신여긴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아멘 하면서 화답했을 것입니다. 성적으로 문란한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아멘 하면서 백성들은 온 천지가 진동하도록 모든 백성들이 화답했을 것입니다. 뇌물을 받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아멘 하면서 백성들은 화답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쭉 저주의 말씀들이 선포되어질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맞습니다, 하나님, 그 말씀대로 행하겠습니다. 그 말씀대로 될 것을 믿습니다 라고 하면서 아멘으로 화답했을 것입니다. 그 끝에는요, 내가 만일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내가 들어와도 저주를 받을 것이고 나가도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27장 쭉 보시면서 28장까지요, 그 저주의 말씀들이 선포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백성들은요, 아멘 하면서 수많은 저주의 말씀들이, 어쩌면요 그 말씀들을 보면요 오늘날 저희도요 이건 도저히 지킬 수 없을 것 같은데 이 한 번 못 지키면 저주를 받아서 하나님께 정말로 이렇게 저주를 받을 것 같은데 하는 말씀들도요 굉장히 고차원적인 신앙의 모습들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저주의 말씀들이 선포되어질 때에도요 백성들은요 온 천지가 진동하도록 아멘 하면서요 화답하고 있는 신기한 모습이 바로 오늘 신명기 본문의 8장의 본문의 말씀이 행해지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성도 여러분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모두 모여서요 축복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에도 아멘으로 화답하고 저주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에도 아멘이라고 화답할 수 있는 이유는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오늘 본문의 바로 직전의 말씀까지도요, 광야에서 호된 훈련을 받았습니다. 또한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요단강을 건너게 되고요. 또한요, 여리고 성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하게 되고요. 아이 성에서요, 자신들의 교만함과 자신들의 그 모습 때문에 쓰디쓴 패배를 경험하면서, 아, 역시 내 힘대로 성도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성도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구나. 하나님의 말씀만 믿으면 불가능도 가능하게 되구나 라는 것을요, 바로 직전까지 훈련받았기 때문에 그들은요, 오늘의 저주의 말씀이 설령 선포되어진다 할지라도 감사함으로 진심을 다해서 아멘이라고 화답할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여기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성도 여러분들, 저희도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에 아멘이라고 마음을 담아서 크게 화답할 수 있는 저희 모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 가장 선한 것을 베풀어 주실 그 하나님을 더욱 신뢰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설령 죄악을 저지른다 할지라도, 우리가 설령 하나님의 그 크신 능력을 받고 그 은혜를 받아서 그것조차도 저희가 타락시켜서 죄악을 저지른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저희의 그 연약한 모습조차도 선용하셔서 선으로 베푸실 하나님을 더욱더 믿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당장은 내 눈에 이것이 저주의 말씀인 것 같고 도저히 내 눈에는 이 말씀은 내가 행할 수 없겠고 나는 지킬 수 없겠고 나는 책임질 수 없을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아멘이라고 화답할 수 있는 믿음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요단강에서, 또한 수많은 모습 속에서 여리고성과 아이성 전투에서 만나와 메추라기와 불기둥과 구름기둥 속에서 수많은 인도 속에서 하나님께 훈련을 받아 하나님의 신뢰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설령 저주의 말씀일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라면은 아멘으로 화답할 수 있는, 어쩌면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가나안 땅 정복 전쟁을요 승리로 이끌 수 있었던 가장 큰 원동력이자 하루를 살아가는 성도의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장 큰 힘이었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남전도회 회원 여러분들, 또한 신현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들, 저희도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해서 능력 있는 온전한 성도의 모습을 회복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설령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지만, 나에게는 그런 말씀이 선포되지 않았으면 좋겠지만, 저주의 말씀이 명령되어지고 저주의 말씀이 선포되어질지라도 아멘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능력 있고 힘 있는 믿음 있는 온전한 성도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 에발산의 축복과 저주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표현은 축복과 저주이지만 에발산에서도 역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그 선하심과 하나님의 그 축복이 흘러 넘치는 말씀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렇게 하나님 말씀에 아멘이라고 순종할 수 있는 이유는요, 전쟁 중에도요, 전쟁 한복판에서 무장을 해제하고 잠시 의도적으로 멈춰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믿음을 가질 수 있었던 이유는요, 바로 하나님을 신뢰했고 하나님을 믿었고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나를 살리실 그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나안 땅 정복 전쟁의 가장 큰 원동력은 바로 이 믿음과 하나님을 향한 신뢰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후에 여호수아서에 전체적으로 나오는 이 정복 전쟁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정말로 승리로 이끌 수 있었습니다. 저희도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믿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얼마나 믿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얼만큼 신뢰하느냐에 따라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실 것이고 성도의 힘 있는 생활을 누릴 줄 믿기 때문입니다.
이번 한 주를 살아가실 때에 세상의 능력도 좋고 내 힘과 내 젊음과 내 자랑도 좋지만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내가 그 길을 걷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설령 내가 생각했을 때의 저주의 말씀일지라도 내가 그 말대로 될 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나아갈 때에 더욱더 행복하시고 더욱더 풍성하시고 늘 승리할 수 있는 이번 한 주 우리 성도 여러분 모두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